이 시간 우리 단기선교 출정식을 갖습니다. 이 아르헨티나에 이번에 재정교실 세미나 사역을 위해서 또 파나마 생터 사역국에서 또 귀한 이 사역을 위해서 출발하는 단기 선교팀들 향해서 손을 뻗어주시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귀한 사역을 위해서 아버지 출발하는 귀한 아버지 팀들을 축복하시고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르헨티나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재정교실 아버지 주여 세미나를 위하여 아버지 귀한 팀들을 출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파나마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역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출발하는 우리 아버지 귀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역을 축복하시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귀한 사역 가운데 기름 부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땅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금요 성령 집회에 불러주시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이 단기 선교 출정하는 귀한 선교팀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르헨티나로 아버지 하나님 또 파나마로 귀한 사역을 위해서 출발합니다. 재정교실로 귀한 사역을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 귀한 사역을 통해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 성경 귀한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역자들이 또 하나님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말씀들을 증거할 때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역 통해서 정말 선교지에 세워진 교회들이 큰 부흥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귀한 사역 가운데 기름 부으셔서 큰 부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증거하시는 유재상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셨사오니 말씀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나가 사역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아버지, 특별히 전쟁 가운데 있는 나라들 주여 주님이 개입하셔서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그 땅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마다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우리의 회개기도를 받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 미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55만 명의 유효한 서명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주인 발의안이 꼭 채택되어지고 패스되어 선한 법이 세워져 우리 자녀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서명운동이 부흥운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남북한이 하루속히 복음으로 통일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김정은 도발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루속히 북한 자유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오늘 밤도 이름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GTD 203개의 큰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